오늘 출근해서 아침에 거미줄을 치고 밑에 빠지 청소 좀 하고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사장님이랑 그 워터파크 사다리 주문 제작한 게 이제 다 제작이 됐다 그래서 그걸 찾으러 나가볼 거예요. 자, 이제 워터파크 사다리를 가지러 갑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진짜 비가 많이 올려나 봐요. 우리 사다리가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전부 다 이게 여기까지 다. 이거 안에 막힌 거예요, 막힌 게 아니에요.
뭐야?
여기까지 막힌
눈이 아프구나.
이거 여기다 다 심을 수 있을까?
자, 이제 철물점으로 갑니다. 저 사다리가 개당 60이요?
60만 원.
저 사다리가 개당 60만원.
원래 저기 그 사다리 본체만은 35로 했는데 해주기로 했는데 그 우리 이거 핀 그거랑 거기에 들어간 부자재 값에 이제 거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네. 핀. 그게 그렇게 비싼 거? 이번엔 철물점에서 계단 보수할 나무와 피스를 사러 왔습니다. 와, 일이 많아지겠는데. 와, 이 스타렉스에 안 실리는 게 없구나. 어휴, 어우, 장난 아닌데 이거? 응. 드디어 이제 저희 빠지로 갑니다.
몇 집을 들린 거야 오늘?
지금 내 집이요.
한 번 오면은 일을 몰아서 해야 되니?
지금 거의 한 12시가 다 돼가는데, 처음에 공업사 들려서 사다리 챙기고, 그 다음에 철물점 들리고, 그 다음에 군청 한번 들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마트 한번 들려서 필요한 것만 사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사주신 커피. 들어가서 빨리 밥을 먹고, 오후에는 저희 뭐야, 사다리 바로 설치하나요?
두 개?
두 개? 끝에까지?
좌쪽에 빠지니까 반대편 쪽에 설치하고 한번 꺼내고 한번 먹.
지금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 오늘 마트에서 장 보면서 청양고추를 샀잖아요. 와, 근데 청양고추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매운 거예요. 사장님은 좋다고 맛있게 드셨는데, 와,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진짜 입이 얼얼해가지고. 어휴, 물고기다. 이거 보일라나? 여기 물고기 떼고. 자, 지금 오후에는 이 사다리를 워터파크 쪽에다가 설치를 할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설치하고 저쪽에다 하나 설치하고 여기 미끄럼틀 내려오는데 이쪽에다가 하나 설치할 건데 그거는 나머지 하나는 미끄럼틀 오면 설치할 거예요. 일단은 오늘 두 개만. 이거를 지금 제작해서 왔는데 이 손님의 안전을 위해서 사장님은 또 여기서 더 튜닝을 하고 계세요. 지금 기존에 있는 사다리는 설치를 했는데 저 주문 제작한 사다리들이 지금 구멍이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맡겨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사장님이 화나셨습니다. 아유, 제가 구멍이 하나 더 커야 되는데 지금 구멍이 너무 작아서 안 들어가요. 결국 사장님은 사다리를 가지고 다시 공업사로 가셨어요. 저는 오늘 계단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나무를 재단하다가 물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물에 쇳덩어리를 떨어뜨려 가지고 이 깊은 물가에 들어갑니다. 수심 5m 이상 다녀오겠습니다. 와, 여기 뻘이라서 묻힌 거 아닌가? 조심하게 들어갔다 와봐야겠다.
야, 그거 조심해, 조심해.
어디예요, 형님? 여기? 아, 여기?
여기서 빠진 거야. 우진아, 살아있니? 살아있어, 우진이?
개뻘이에요.
그래.
조금 기다려야겠다.
어.
와, 씨. 수초가 엄청 많네요, 형님.
그래.
난관이다.
아니면 내가 이거를, 아니다, 네가 이걸 잘.
찾을 수 있어요. 살짝 이거를 제가 조정을 할게요. 잠시만요.
어.
아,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갈게요.
화이팅.
파이팅! 사랑합니다, 형님. 더웠는데 잘 됐다.
무리하지 말고.
가볼게요.
어. 어. 우진아. 안 보이지?
이쪽에 안 떨어진 것 같은데?
그대로 이쪽으로 해서 빠졌어. 그죠?
그냥 바로 뚝 들어갔죠?
그렇지. 뽀글뽀글. 우진이 <laughs> 머리 부닥치고. 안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요.
내가 한번 다시 가볼게.
1차 시도 실패입니다. 와, 뻘이 너무 심하고 수풀도 너무 많아가지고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아. 들어가면 그냥 암흑이에요.